우리가 우리의 삶의 낙심을 딛고 용기 있게 살아가려면 낙심의 현장인 우리들을 주님이 늘 지켜보고 계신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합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의 인생을 살아가면서 계속해서 풍랑을 만나게 될 수 있지요. 때로는 우리가 건강의 풍랑을 만나기도 하고, 어저께까지 괜찮았는데, 그전까지는 아무런 문제가 없었는데 어느 날 갑자기 이 건강의 위기를 느낄 만큼 그런 풍랑이 찾아오기도 하지요. 어떤 경우는 어저께까지 아무런 문제가 없었는데 인간관계에 틀어지는 그런 풍랑도 만나지요. 내가 열심히 수고했지만 아무런 결과를 얻지 못하고, 베드로가 부지런히 그물을 던졌지만 한 마리 고기도 낚아채지 못하는 그러한 빈 그물을 드러내면서 우리의 수고하고 땀 흘렸지만 아무런 재정의 수입이 나타나지 아니할 때가 이런 재정의 풍랑도 만나기도 하지요. 근데 여러분 말입니다. 사람이 살아가면서 이 풍랑도 우리가 두려워하지만 더 두려울 때가 있어요. 그 풍랑에서 어떤 해결책이 없다라고 할 때에, 그때에 사람은 더 큰 두려움과 낙심에 빠져요. 열심히 배를 저었는데 이게 진전이 없는 거예요. 지금 모든 의술을 다 동원했지만은 방법이 없는 거예요. 내가 최선을 다 했지만, 할 수 있는 최선을 다 했지만 결과가 나타나지 아니할 때에, 좋은 내가 목표했던 것들이 나타나지 아니할 때에, 내가 원하는 열매가 나타나지 아니할 때에, 그때에 우리는 희망을 잃어버리고 낙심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때 굉장히 우리가 한 가지를 주목하셔야 합니다. 쟤들이 열심히 노를 젓고 있을 때에 도대체 예수님은 어디 계셨단 말입니까? 우리가 풍랑, 인간관계 풍랑이든 재정의 풍랑이든 건강의 풍랑을 만났을 때에 그때 우리가 믿고 있는 그 주님은 어디 계시냐라고 하는 말이에요. 우리가 믿고 있는 그 하나님은 도대체 살아계시는 것인가? 이 풍랑을 막고 있는 것을 알고 계신가? 도대체 하나님은 어디 계시냐? 라고 하는 질문을 던지지 않을 수 없습니다.
제자들의 입장에 돌아가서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아니, 우리 이렇게 열심히 주님 어디 가셨지? 아, 주님 이것을 알고 있는 거야. 아, 우리 죽겠는데 막 아우성 치면서. 그러면 그들은 지금 주님이 어디 계신가? 왜 주님은 기적을 베푸시지 않으시나? 아마 그러면서 그들이 그 풍랑과 싸웠을 것입니다. 사실 우리도 풍랑을 만났을 때에 우리가 믿고 있는 그 하나님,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입술로는 그냥 그렇게 형식적인 그러한 우리의 고백은 드리지만, 하나님이 이 고통과 이 풍랑 가운데에 하나님 아버지가 진짜 나를 도와주실 수 있을까? 이렇게 생각이 되어지면서 우리는 믿음의 회의라고 하는 것을 경험할 수가 있습니다. 도대체 이 풍랑과 싸울 때에 주님은 어디에 계셨단 말입니까? 여러분이 인생의 풍랑을 만났을 때에 주님은 뭐하고 계시냐? 그런 말이에요. 우리가 진짜 어려운 일 당할 때에, 우리 힘으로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없을 때에 한 가지 기억해야 할 것이 있어요. 가장 애타게 기도하는 분이 있는데 그분이 바로 주님이세요. 바울 사도가 사역하면서 수많은 풍랑을 만납니다. 사실 죽을 고비를 몇 번씩 넘기면서 유대인의 돌로 치려고 하는 그런 고통, 옥에서의 그런 고통, 태장에서 사십 대 맞으면 치살형으로 완전히 죽는데 거의 사십 대 죽을 뻔 한 만큼 태장으로 맞고, 바다의 위험, 육지의 위험, 모든 위험을 다 만났을 때 그것을 이겨낼 수 있었던 유일한 하나의 그 비밀은 로마서 팔 장 삼십사 절과 삼십오 절인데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누가 정죄하리요? 죽으실 뿐 아니라 다시 살아나신 이는 그리스도 예수니 그는 하나님 우편에 계신 자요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는 자시니. 한번 따라서 봅시다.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시는 자시다. 한번 나를 위하여 간구하는 자시다. 여러분을 위하여 간구하는 분이 있는데 그분이 바로 우리 주님이라는 거예요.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너희를 위하여 구하느니라. 바울은 그것을 알았기에 맞아. 지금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나를 위하여 기도하고 있지. 주님이 이 상황과 이 광경을 모르고 있는 바가 아니시지. 주님 때문에 용기를 얻고 용기를 얻고 용기를 얻어서 그 많은 풍랑을 견디어 왔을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답이 보이지 아니할 때에, 다시 말해볼게요. 사면초가일 때에, 다른 표현으로 말해볼게요. 길이 없다고 생각할 때에, 또 다른 마음, 풍랑이 일어 배가 전진할 수 없을 그때에, 노력했지만 결과가 나타나지 아니할 때에, 그때에 우리 주님이 여러분의 이름을 불러가면서 기도하고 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놓지 말으셔야 합니다. 뿐만이 아니라 우리가 낙심에서 용기로 바꿔지려면 주님이 기도할 뿐만이 아니라 오늘 제자들에게 얼마나 주님이 급했으면 지금 물 위를 걸어와 제자들이 고통당하고 있는 현장에 찾아오십니다. 제자들이 깜짝 놀라 유령인가 할 만큼 주님은 풍랑 일고 있는 그곳에 찾아오십니다. <clears throat> 인생에 <clears throat> 고난이 닥칠 때에 사람들에게 있어서 모든 보편적인 질문 하나가 있습니다. 하나님, 왜 이 고통을 나에게 주십니까? 왜 하필이면 나입니까? 이 많고 많은 사람 중에 하필이면 왜 우리 가족입니까? 왜 이 고통을 나에게, 우리 가족에게, 우리 교회에게 주십니까? 라고 하는 질문은 모든 사람들이 하는 보편적인 질문입니다. 그런데 인생의 고통에 대해서 하나님의 답은 그렇게 쉽지가 않습니다. 사실 저는 여러분의 고통에 대해서, 고통의 이유와 고통이 되어지는 그 상황에 대해서는 사실 간단하지가 않다, 그런 말입니다. 다양한 원인이 있고 다양한 하나님의 뜻이 거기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한 가지 알 수 있는 것은 우리가 인생 가운데에 그런 고통이 찾아올 때에 가장 보편적인 대답 하나가 있습니다. 모든 사람에게 거의 다 해당할 수 있는 그런 해답 하나는 바로 이것 때문에 하나님은 우리 가운데에 고통을 허용하실 수 있는 것입니다. 그것은 저와 여러분을 훈련하시기 위함입니다. 어떤 훈련입니까? 훈련의 내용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의 고통 가운데 무엇을 훈련하시기를 원하십니까? 그것은 고통 가운데 하나님만 의지하도록 하는 훈련입니다. 하나님만 의지하는 게 왜 중요합니까?
우리가 살아가면서 왜 하나님만 의지해야 한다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까? 그 이유는 간단합니다. 사실 우리들은 이 풍랑과 함께 싸우는 이유는 풍랑을 이기기 위해서이지 않습니까? 다시 말하면 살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모든 풍랑과 싸우는 이유는 살기 위해서, 살아남기 위해서 우리는 이 풍랑과 함께 싸우지 않습니까? 그런데 조금만 생각을 달리하면 우리는 사실 우리의 인생의 모든 풍랑과 싸운다라고 하는 말, 우리가 인생을 살아간다라고 하는 말은 살기 위한 것 같지만 조금만 생각을 달리해보면 아닙니다. 우리가 철학적 사고를 꼭 하지 않을지라도 우리는 죽기 위하여 살아가고 있는 존재들입니다. 여러분, 다 사람이 다 먹고 살려고 하는 일이죠. 다 살기 위해서 하는 일이죠. 이런 말이 맞기도 하지만 사실은 사람은 죽음이라고 하는 종착점을 향하여 한 걸음 한 걸음 성큼성큼 다가가고 있는 존재가 바로 인생이 아니냐, 그런 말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점점 죽음을 향하여 달려나갈 때에 한 가지 나타나는 현상은 바로 무엇이냐면은, 그렇게 의지할 만한 남편도, 그렇게 사랑할 만한 아내도, 그렇게 믿음직한 부모도, 그렇게 미래가 되었던 자녀들도 마지막 그 죽음의 문턱을 넘어갈 때는 아무것도 의지할 수 없는, 내가 의지할 만한 것들을 하나씩 둘씩 다 놓아야 되는, 내가 안전하다고 생각하는 거, 이거 든든하다고 생각하는 거, 그 어떤 것도 한 개도 내 죽음의 강을 건너는 데는 도움이 되지 않지 않습니까? 마지막 붙들어야 될 그분 주님을 붙들 수 있도록 아멘 해보세요. 인생의 마지막 죽음의 강을 건너 우리 하나님 앞에 갈 때는 아무것도 의지할 수 없는 인생이 우리들이기에 하나님은 계속해서 우리들로 하여금 인생을 살아가면서 나이가 먹어가면서 한 가지를 훈련하시는 거예요. 하나님만 의지하는 훈련. 지금 제자들도 주님이 얼마 후면 떠나갈 것을 아셨기에 이렇게 주님에게, 제자들에게 하나님을 훈련하는 훈련, 주님을 의지하는 이 훈련을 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여러분, 제자들이 그것을 잘 통과하지를 못하는 거예요. 한 번의 훈련으로 되지 않는 거예요.
학교 다닐 때에 선생님이 숙제를 내주지 않습니까? 숙제를 내줄 때에 어떤 숙제는 야, 너 그거 잘했어, 됐어. 그런데 예를 들어 산수를 푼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런데 얘가 그걸 이해를 못해요. 그러면 선생님, 안 돼, 너 이거 다시 한번 풀어봐봐. 안 돼. 그러면 안 돼, 너, 너 이거 또 풀어봐봐. 왜 자꾸 선생님은 우리들에게 숙제를 내줄까요? 그 아이가 미워서가 아니라 그 숙제를 풀어야 그 다음 단계로 성장하고 성숙할 수 있기에 선생님은 반복된 숙제, 그 문제를 해결할 수 있을 정도로 갈 때까지 계속 숙제를 반복해 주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사람의 마음은 늘 두 가지 마음이에요. 마음이 닫혀져 있는 사람, 마음이 열려져 있는 사람. 하나님께도 마찬가지예요. 똑같이 이렇게 와서 예배 드리지만 하나님 앞에 마음이 닫혀진 사람이 있고 하나님 앞에 마음이 열려진 사람이 있다는 거예요. 마음이 둔한 사람이 있고 마음이 뭐 예민한 건 아니지만 센시티브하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저는 누누이 우리 교인들과 함께 나누고 싶은 마음, 말씀이 있다면 바로 그런 거예요. 여러분의 마음이 하나님 앞에 열려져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앞에 마음이 열려져 있다라고 하는 말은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 지금 지난번에 오병이어의 기적을 통해서 하나님이 자기를 드러나셨다면 이 폭풍우 만났을 때에 하나님 도대체 우리에게 왜 이 폭풍우를 허락하셨으며 하나님이 이 폭풍우 가운데 하실 일이 무엇인지를 하나님과 관계해서 하나님이 하실 일들을 기대하셔야 되는 거예요. 가장 안타까운 것은 하나님이 여러 가지 상황으로 말씀해도 마음이 둔하여져서 하나님의 주시는 것들을 전혀 이해하지 못하고 깨닫지 못한다면 그것은 굉장히 슬픈 사실입니다. 마음이 둔해진 것을 알기에 다시 한번 주님은 오병이어 기적 사건 위에 풍랑의 사건을 허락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삶에 외면하고 계신 것이 아니라 풍랑 일고 있는 삶에 찾아오셔서 하나님의 손길, 하나님의 음성, 하나님의 영광과 임재를 그에게 허락하기를 원하는데 그것을 알아차리지 못한다 라고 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이 한마디 분명히 오늘 기억하고 가세요.
저와 여러분의 인생의 풍랑이 오거든 절대로 그것은 극복하지 못할 풍랑이 아닙니다. 고린도전서 십삼 장 십삼 절에 사람이 감당할 시험 밖에는 너희에게 당한 일이 없나니 시험 당할 즈음에 또한 피할 길을 내사 너희로 능히 감당하게 하시니라. 저와 여러분이 어떤 풍랑을 만나도 감당하게 하시는 하나님, 피할 길을 주시는 하나님.